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기술 볼 텐데 지난주 호재에도 불구하고 연이틀 엄청난 하락 변동성이 나타나면서 우리 주주님들 너무나 힘든 시간 보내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금요일장에서 시간의 거래에서 추가 하락 마감을 했기 때문에 갭하락 출발했지만 자, 기술적 반등이 나타나면서 상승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가운데서 앞서 있었던 악성 매물들을 소화하는 과정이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자, 제가 주말간에 너무나 걱정이 돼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최소한 자, 이 구간에서만큼은 매도의 영역이 아니라 자, 대응의 영역이다. 자, 우리가 포기만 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윗구간에 접근하셨던 분들도 충분히 단기간 내에 자, 손실 보지 않고 매도하는 걸 목표로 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에게 기회는 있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우리가 자, 손 놓고 있을 때가 절대 아니고요. 추가적인 대응을 통해서 계좌 회복을 만들어가야 될 시점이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잠깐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죠. 자, 기대감이 극에 달했을 때 우리가 비중을 축소를 하고, 자, 공포감이 극에 달했을 때 비중을 늘려가는 습관을 들여야 자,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갈 수가 있다. 자, 월요일장에서 또다시 이런 하락 변동성이 만들어지면 자, 이 자리가 기대감이 극에 달하는 자리입니까? 아니면 공포감이 극에 달하는 자리입니까? 당연히 공포감이 극에 달하면서 그동안 자, 버티셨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매가 좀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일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럴 때 세력들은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받아먹고 나서 다시 주가를 끌어올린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자, 갭하락 출발하면서 변동성이 나타나다고 하더라도 자, 밑꼬리를 달고 반등하는 움직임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만큼은 자, 윗구간에서 접근에 대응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자, 지금 시점에서만큼은 매도의 영역이 아니라 자, 대응의 영역이다. 자, 우리가 자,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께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밑꼬리를 공략을 해야 된다. 자, 이러한 부분들까지 여러분들께 또 안내를 드렸었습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추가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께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특정 구간에서 지지하는 움직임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고, 나머지 종목들 단기간 내에 크게 낙폭이 발생했기 때문에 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자, 이 부분 여러분들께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와 함께 자, 대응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단에서 추가적인 대응을 하셨다 말씀을 드리겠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계속해서 주가가 급등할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하락하는 과정 안에서도 자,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이 추세적으로 자, 추세를 만들어가는 부분, 그리고 상승했을 때에도 원웨이로 상승만 하는 게 아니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갈 텐데, 우리가 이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관점에서 충분히 대응을 했을 때 자, 계좌 회복 빠르게 만들어갈 수가 있다. 이런 부분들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포기만 하지 마시고 자, 매도하는 시점까지만이라도 저와 함께 대응을 하셔서 여러분들 자, 계좌 회복 만들어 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희망적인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 싶어서 자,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 영상 끝까지 자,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전에 앞서서 우리 주주님들 너무나 힘든 시간 보내고 계실 텐데 자, 혼자가 아니라 함께 어려운 시기 이겨내보자라는 의미에서 뭉쳐서 이기자. 자, 뭉쳐서 이기자. 한 번씩 댓글로 꼭 한 번씩 남겨주셔서 조금이나마 너무나 힘드시겠지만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분위기 만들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자, 좋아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을 해주세요. 자, 댓글 하나하나가 저도 그렇고 우리 주주님들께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남겨주셔서 자, 긍정적인 분위기 아시겠죠? 자, 그리고 너무나 자, 지금 긴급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바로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 최근에 이 안에서 어떠한 이슈가 나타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요인들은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이슈 먼저 체크하고 나서 자, 그리고 이 안의 변동성 안에서 나타나고 있는 수급적인 변동성과 변화들과 자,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가지고 대응을 해 가야 될지까지 상세하게 자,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윤석열 대통령이 원전 생태계 강화에 만전을 기하라면서 체코 특사 파견을 검토 중에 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 체코 원전에 대한 우선 협상자 대상으로 팀코리아가 선정되면서 자, 기대감에 따른 주가 상승이 나타났다고 한다면 아직 계약서의 작성을 안 했다. 또는 자, 웨스팅하우스와의 분쟁을 해결해야 될 과제가 남아있다. 자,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하락 변동성을 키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자, 심지어 두산에너빌리티 자, 이 회사 측의 공시 내용에서도 아직 자, 풍문 또는 해명 공시를 굳이 내면서까지 아직 계약 체결한 게 아니다. 자, 이런 이야기까지 했었죠. 자, 그런데 이렇게 체코 특사 파견까지 한다라고 했을 때 이 계약에 대해서 자, 확정적으로 체결하기 위한 이 공격적인 행동을 하고 있다. 정부 측에서 나서고 있다. 이러면 당연히 기대감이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자, 정책을 우리가 확인해 봤을 때 정부 쪽에서 원전에 대한 공격적인 정책 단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도 당연히 자, 호재로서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이번에 있었던 체코 원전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을 들여다보면 한수원이 우선 협상 대상자에 선정이 되면서 24조 원 규모 체코 원전 수주가 가능하다. 자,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총 4기 중에 자, 2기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건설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두 개에 대해서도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을 자, 계약 조항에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나머지 자, 24조 원을 추가해서 총 48조 원 규모의 수주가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향후에 계약서 작성에 대한 일정과 계약금 수령에 대한 일정, 자, 이러한 부분들이 대기 중에 있고 이 부분이 확정된다라고 했을 때 자, 확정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면서 다시 한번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 자, 더욱더 중요한 것은 체코 원전 수주에서 끝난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폴란드, 루마니아, 네덜란드, 핀란드, 스웨덴까지 앞으로 유럽 전역에서 자, 공격적으로 이 세일즈에 나설 예정에 있고요. 자, 건설 수주에 대한 자, 이러한 기대감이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거. 자, 앞으로 탈원전 정책이 아니라 자, 전 세계적으로 공격적으로 원전에 투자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만큼 자, 이러한 기대감도 여전히 남아있다. 자, 그리고 일전에 보여드렸다시피 국내 기업들의 글로벌 원전 사업 참여 현황을 봤을 때 체코에 이어서 자, 미국에서 50조 원 규모의 SMR 건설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다음에 영국의 SMR 건설 프로젝트 16개에 대해서 자, 추가적으로 진행 중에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7월 8일에 입찰이 진행이 된 부분이 있었는데 여기에 뉴스케일 파워가 참여를 했기 때문에 자, 뉴스케일 파워 쪽에서 계약을 따낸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그 직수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자, 다른 우리 원전 기업들도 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마지막으로 이 한국형 SMR에 대해서 캐나다를 비롯해서 5개국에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을 만큼 자, 기술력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죠. 자, 이번에 이탈리아 쪽에서 30년 만에 자, 탈원전 정책에서 자, 원전으로의 정책을 바꾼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건설에 나설 예정에 있는 만큼 이러한 건설 프로젝트에 있어서 한국 기업들이 계속해서 참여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 중장기적 관점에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요인들 너무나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처럼 단기적인 관점에서 엄청난 하락 변동성이 나타났지만 중장기적 관점에서 다시 한번 우상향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결과 극과 극으로 갈릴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가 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자, 계속해서 급등합니다. 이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안에서도 변동성 안에서도 충분히 자, 우리가 계좌 회복 만들어갈 수가 있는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분봉으로 체크했을 때에도 자, 특정 구간에서 지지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 자, 오늘과 같은 이 변동성 안에서도 자, 하단 대비해서 자, 몇 퍼센트입니까, 여러분들?
거의 7% 가까운 이러한 변동성이 나타났죠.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 그리고 분할 매도 관점에서 대응한다라고 했을 때, 자, 결과적으로 계좌 회복 빠르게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러한 대응 전략 전부 다 제가 분석을 통해서 세워놨으니까 혼자서 고민만 하지 마시고 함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구간 안에서도 엄청난 하락 변동성이 오랜 기간 나타난 이 구간 안에서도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그동안 주가 상승을 이끌었던 주체들, 자, 주도권을 가진 세력들의 물량 이탈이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매도할 고민을 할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물량을 늘려갈 수 있는 기회로서 활용을 해야 된다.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구간에서 추가 대응을 하셨던 분들 단기간 내에 또 엄청난 자, 수익을 만들어 가셨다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 자, 20% 이상 급등이 나왔던 이 자리에서도 여러분들께 아무런 대응 없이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앞서 있었던 2021년도에 있었던 자, 3년 이상 오랜 기간 동안 자, 묶여있던 이 물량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시점에 있었기 때문에 자, 우리가 분할 매도 관점에서 최소한 분할 매도 관점에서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거 전부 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우리가 어떤 종목이건 간에 자, 점 찍어놓고 계속해서 상승만 하는 종목은 없기 때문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관점에서 대응을 하면서 확정 수익을 챙겨놓고 가야 우리가 자, 불안하지 않고 효율적인 대응이 가능하다. 자, 이 구간에서도 우리가 분할 매도 관점에서 챙겨놨다라고 했을 때 이런 변동성 안에서 자, 물론 하락하니까 기분은 안 좋겠죠. 그런데 효율적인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자리에서도 최소한 50% 비중만 축소해 놓는다라고 했을 때, 자, 물론 단기적으로 너무나 큰 변동성, 예상보다 더 큰 변동성이 나타났지만 추가적으로 우리가 대응이 가능한 예수금도 있고 확정수도 챙겨놨으니까 추가적으로 훨씬 더 효율적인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대응 전략과 시나리오가 여러분들 세워져 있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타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수익을 또 만들어가기 어려우실 거고 하락이 또 추가적으로 나온다라고 한다면 손실을 더 키워갈 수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절대로 혼자서 이런 불안감에 실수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혼자서 고민만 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안에서도 전부 다 말씀을 드렸죠. 전부 다 이 반등에 대한 부분들 말씀을 드리면서 함께 대응을 했던 만큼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혼자서 고민만 하지 마시고요. 요청하신 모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한 번 더 보여드려 볼게요. 010-4903-4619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쪽으로 우리 기술이니까 우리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매수매도 타점 관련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려볼 겁니다. 자, 오늘 안에서도 위아래 변동성 크게 나타났기 때문에 충분히 이 안에서도 만들어갈 수 있다. 계좌 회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들 전부 다 제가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셔서 제 채널 성장하는 데만 여러분들 도움을 주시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분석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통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제가 제 영상 찾아보지 말라고 말려도 제 영상 찾아보실 거죠. 자, 그렇죠. 자, 이러한 부분들을 원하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거니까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우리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지난번에도 여러분들 저한테 우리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함께 대응을 하셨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최소한 이 구간에서 비중 축소해 놓고 다시 한번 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는 생겼을 거잖아요. 그렇죠. 저번에 요청하신 분들께 어떻게 신호를 드렸냐면, 자, 보시면 18일 목요일 날 시초가의 50% 비중을 축소하셔야 된다. 자, 매물대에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21년도에 물려있던 이 악성 매물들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자, 이 구간 안에서 50% 비중을 축소하게끔 신호를 드렸고, 자, 이러한 부분들 세력들이 모르고 있었겠습니까? 당연히 알고 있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도 물량을 던지면서 이런 변동성이 크게 나타났다. 이런 부분들 우리가 미리 예측을 하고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려보면서, 자, 이런 대응들 전부 다 함께 드릴 테니까 상담 번호로 우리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9시 자, 장 시작 전까지만 빠르게 남겨주셔야 효율적인 대응이 되니까 우리라고 그 전까지만 남겨주시기 바라겠고, 혹시라도 늦게 보신 분들도 제가 남겨놓으시면 실시간으로 문자 자, 확인하고 나서 대응을 드릴 테니까 우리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기술 통해서 자, 너무나 또 힘든 시간 보내고 계실 텐데 이 안에서 단기적인 매매를 통해서 계좌 회복 만들어 가시라는 의미에서 자, 프로젝트 한 가지 진행을 하면서 계좌 수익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이 부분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까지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100일의 기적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선착순으로 500분만 받고 진행을 할 건데 빠르게 마감이 되기 때문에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들 서둘러서 입장해 주시면 되세요. 주식투자명가 100일의 기적 프로젝트 반에서는요, 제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을 해서 10년 이상 경력의 상위 1% 트레이더들과 함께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조기에 성과 달성하고 끝날 수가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런데 100만 원 혹은 500만 원 이러한 투자금을 가지고 1억을 만들어 드리겠다, 10배, 20배 수익을 드리겠다. 자, 이건 아니고 최소한 이 방안에서 계좌 수익 대비해서 100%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갈 거다. 이 부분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들, 자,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구독이라고만 자, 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24년 첫 번째 프로젝트 반 포트를 여러분들께 잠깐만 보여드려 보면 신성델타테크 자, 132% 수익 완료했고요. 자, 제주반도체 43%, 메드팩토 35%, 인캠 85%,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알테오젠, 자, 한 달도 안 돼서 118% 수익 완료했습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케어를 해드렸었는데 말로만 수익 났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자, 보이시죠? 실질적으로 수익에 대한 부분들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부분이, 자, 수익금을 보면 크지가 않죠. 자, 100%에 가까운 수익률인데, 자, 100만 원 언저리에서 자, 수익금을 가져가셨어요. 자, 이런 것처럼 투자금 크신 분들만 참여하시는 게 아니라 소액으로 투자를 하신 분들 오히려 더 많이 참여하고 계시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참여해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결국에는 이 추천드린 종목군들의 특징이 뭡니까? 자, 재료와 이슈를 선점한 다음에 재료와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자, 상승하는 이러한 시작점에 진입한 이 종목들이죠. 자, 그리고 전부 다 시장의 트렌드에 부합하는 이러한 종목들입니다. 결국에는 이 트렌드를 먼저 파악을 하고 미리 진입을 하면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수가 있다라는 거고, 추가로 이 재료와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군들을 공략을 했을 때, 자, 단기 급등이 나오거나 자, 눌림목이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자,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공간에 참여하셔서 자, 이런 종목들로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자, 이러시는 분들은 010-4903-4619, 자, 이쪽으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확인하고 나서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히든 종목 한 가지 추천을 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끝까지 확인하시고 한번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이 뭐냐면요. 상승 모멘텀으로 표적 항암제 관련해서 미국 FDA 3상 임상계획 승인된 기업이고요. 미국의 머크사와 병용투여 요법을 통해서 이미 기존 치료법보다 뛰어난 효능을 확인했기 때문에 자, 임상 3상에서도 긍정적인 데이터를 확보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FDA 승인이 됐을 때 자, 11조 시장을 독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폭발적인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자, 24년 임상 3상 시작 기대감만으로 자, 폭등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차트를 보시면 자, 2019년에서 20년까지 임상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자, 10배 가까운 상승이 나타난 이후에 자, 3년 이상 오랜 기간 동안 주가 조정이 이뤄진 상황이에요. 자, 대시세가 나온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3년에서 자, 길면 5년 동안 저 조정을 받는데, 자, 이미 3년 이상의 조정 기간을 거쳐왔고요. 자, 앞선 구간에서 여러 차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 매집이 이루어졌죠. 자, 이제 막 대시세 초입 구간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자, 2019년에서 20년까지 자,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임상 2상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자, 올해 뭐가 예정되어 있다라고 했죠? 자, 임상 3상이 예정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2019년도부터 임상 2상을 진행을 하면서 3, 4년 동안 자, 유효성과 안정성을 입증을 했고요. 자, 기존 약물 대비해서 뛰어난 효능까지 확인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자연스럽게 뭐가 따라오죠? 자, 기대감이란 게 따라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바이오 주식, 자, 임상의 성공 여부와 관계없이 자, 이 기대감으로 가는 겁니다. 자, 임상 3상에 돌입을 했을 때, 자, 기대감으로 자, 10배 이상 다시 한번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이미 바닥 구간에서 메이저 수급들이 유입이 되면서 자, 50% 이상 상승이 나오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늦기 전에 자, 지금 당장 여러분들 매집을 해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받아보고 싶다. 자, 이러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 있죠. 010-4903-4619. 자, 이쪽으로 히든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자, 순차적으로 매수가, 목표가, 자, 그리고 보유 기간까지 자, 대응 전략 보내드릴 테니까 자, 늦기 전에 자, 받아보시고 수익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세요.